이혼 바르게 하고 싶어요. 이혼해도 되는 걸까요? 정법은 말합니다. 안 맞으면 헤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냥 헤어지면 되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바르게 이혼해야 합니다. 정법이 말하는 바른 이혼의 첫걸음은 별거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별거는 이혼이 아니라 간섭 없는 자유로운 시간입니다. 당신은 당신대로 살아보고 나도 나대로 살아보자. 그렇게 세 개월, 여섯 개월, 일 년 각자 살아보는 겁니다. 그 기간 동안 서로 얼마나 성장했는지, 얼마나 노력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만날 때는 다시 면접을 보고 서로가 정말 맞는 사람이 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 하나. 노력한 사람이 갑입니다. 갑의 뜻에 맞아야 다시 함께 살 수 있습니다. 그게 정법이 말하는 갑을관계의 진실입니다. 그리고 별거 중엔 서로의 생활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새 인연이 생기든 뭘 하든 간섭하면 안 됩니다. 진짜 자유를 주는 시간이어야 하니까요. 이혼은 패배가 아닙니다. 맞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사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손실입니다. 특히 아이를 핑계로 맞지 않는 삶을 이어가면 자녀도 괴롭고 나도 무너집니다. 정법은 단호히 말합니다. 맞으면 살아라. 안 맞으면 빨리 정리하라. 질질 끌면 삶은 더 엉망이 되고 기회는 멀어집니다. 이제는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맞는 사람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버티고만 있습니까? 결단은 빠를수록 삶은 가벼워지고 기회는 다시 옵니다.